의자 앞에서 앉았다 일어서기. 무릎 높이보다 높은 의자 앞에 바른 자세로 선다. 팔을 앞으로 뻗어 균형을 잡으며 의자에 앉듯이 무릎을 구부리는 동작이다. 이때 무릎이 발가락 끝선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. 이 동작이 잘 될 경우 한 발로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실시하도록 한다. 발을 바깥쪽으로 벌리고 할 경우 넙다리 모음근을 발달시킬 수 있다.